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안성시 대덕면에 있는 전원주택인데 지은 지는 한 1년 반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아주 집이 깨끗하고 요 주변에 전원주택 집이 지금 한 6채 정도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바로 위쪽으로는 야산이 있어 갖고 야산 바로 밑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1, 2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밑에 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용하기도 하고 경치도 좀 괜찮은 그런 곳인데 한번 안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수도권에서 굉장히 좀 가까운 곳입니다. 이게 서울에서 한 4, 50분 정도면은 여기까지 도착할 수도 있고, 지금 여기 대지는 150평에 1층 29평, 2층 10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지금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살고 있지는 않는데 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여기서 뭐 안성 시내는 한 7, 8분 정도 거리, 예, 고삼저수지 뭐 유명하죠. 고삼저수지도 한 10분 거리. 요 주변에는 뭐 거의 안성 같은 경우는 뭐 주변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프장이 뭐 워낙 많으니까 뭐 신안, 파인크리크, 베네스트, 그다음에 에덴블루, 웬체스트, 뭐 천년, 하여튼 안성시티 해가지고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뭐 안성에 가볼 만한 곳도 많고 안성 마침랜드라든가 미리네 성지, 금강 저수지 뭐 이런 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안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안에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안에 들어왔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한 6시 조금 넘었거든요. 6시 좀 넘었는데 이렇게 남향으로 돼 있어 가지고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 아니라서 지금 막 소리가 울릴 정도잖아요. 그냥 의자 몇 개 갖다 놓고 가끔 여기 와서 뭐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그냥 지어 놓고 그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주방을 한번 볼까요? 주방. 주방도 이렇게 널찍하게, 역시 뭐 단독주택이니까 1층이 29평인데도 굉장히 넓어 보여요. 저 바로 밑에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학생이 있다면 이런 데는 좀 괜찮겠죠, 그죠? 물이 잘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물 아주 상태 잘 좋습니다. 아주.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다용도실 뒤쪽으로 나가는 문도 있습니다. 여기서. 자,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인데 뭐 가구 같은 게 없어갖고 TV가 없어서 그냥 썰렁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렇게 한번 둘러본 소감이. <laughs> 자, 괜찮죠? 예, 뭐 집이 뭐 워낙 1년 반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새 거예요. 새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가끔 손님 오고 이러면 여기 와서 그냥 약간 세컨 하우스로 그냥 지어놓고 살고 그냥 잠깐 뭐 휴식 취하고 뭐 그런 정도였기 때문에 집은 뭐 아예 깨끗합니다. 새 집 그대로입니다. 새 집 그대로고, 요 집이 사실 제 동생 거예요. 동생 건데 이제 동생이 원래 이제 전원주택 생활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직은 조금 <laughs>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지어놓고 전원주택보다는 아직은 그냥 안성 시내에서 아파트에 산다 그래서 요거를 짓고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걸로 그렇게 했던 거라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여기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연결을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안성 같은 경우는 여기는 비록 전원주택에 산다 해도 뭐 수도권 서울도 여기서 한 4, 50분이면 뭐 갈 수도 있고, 안성 시내는 한 7, 8분 정도, 또 안성은 요 주변에 워낙 볼거리도 많잖아요. 안성 맞춤랜드 여기는 뭐 규모가 굉장히 커서 그런데도 한번 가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우덕이 축제인가? 예, 그리고 바우덕이 축제도 있고, 미리내 성지라든가, 그 다음에 고삼 저수지, 금강 저수지 이런 데는 뭐 워낙 유명한 음식점이나 이렇게 차 휴식 공간이 많아서 그런데 한번 둘러보기도 괜찮고, 그리고 비록 이제 여기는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다 하지만은 뭐 도시권하고 뭐 별반 차이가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 20분, 30분 거리에 골프장이 진짜 많아요. 네, 그래서 아침 새벽 시간에 이제 골프 치러 갔다가 와도 오후에 또 나름대로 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안성시 대덕면에 있고, 대지는 150평, 1층은 29평이고, 1층이 29평인데 이제 거실이 이렇게 널찍하게 크게 돼 있고, 화장실 하나 있고, 거실, 주방, 그 다음에 이제 방 큰 거 하나, 1층 그렇게 꾸며놓고, 이제 2층은 방 두 개에다 화장실 있고, 그렇게 딱 만들어 놨습니다. 가격은 4억 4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여기 뭐 제 동생 집이라서 지금 만약에 이제 지금 대지 150평에 이 정도 집을 진다면 이제 지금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죠. 워낙 자재값이라든가 요 주변에 뭐 길이 막 넓혀지고 이러는 바람에 땅값이라든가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훨씬 더 가격을 많이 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제 전화번호 010-3336-5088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